공주.
갈라면 따라가.
얼른 와, 이리 와. 밥 먹으러 가자.
따라가.
공주야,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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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얼른 와. 얼른 와. 갔다 올게요. 그래, 얼른 와.
잘 가.
공주, 얼른 와. 들어가셔요.
네, 들어가세요.
공주야, 얼른 와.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또 뭐냐, 한 양반 또 온다, 요.
얼른 와. 얼른 들어와.
공주야. 그거 얼른 와, 가게.
가. 가그래.
갔다 올게요. 그래. 가자. 나 길동 해주고 가자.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가자, 가자. 얼른 와, 공주. 어서 오세요. 저기 한 양반도 올라면 얼른 와. 구경만 하지 말고. 공주 아들이구만. 얼른 와. 가자, 가자. 얼른 와, 가게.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세상에, 아이고. 마중 나왔어. 응, 진양반 마중 나왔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메, 네가 내 길동무가 된 게 이렇게 든든하다, 야. 안 보이네. 아무것도 안 보이네. 값세. 갑시다. 어이, 가세. 기다려, 기다려. 아들이 집에 들어갈 때 불 켜고 들어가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얼른 와, 가자. 우리 마당냥이들은 다 장갑다. 시상에. 많이 먹어. 공주 캔 하나 따줬구나. 근데 캔을 따줘도 캔도 안 먹고 가니까 밥도 한 주먹밖에 안 먹은 게. 응?